지금 근데 뒤통수 쪽에 그, 그 뽑은 라인인가 이게 쭈르륵 거기가 하얗게 그 계속 간지럽게 되는데 그 수포처럼 하얗게 점점점점점 이렇게 났더라고요.
음. 수포? 수포는 아니고.
아, 수포가 아니라 이거 뭐라 하지? 동그랗게 이렇게.
음, 뽑은 곳은 원래 이렇게 하얀 점처럼. 예, 원래 그렇게 돼요.
아, 그래요?
예, 뽑은, 비절개 뽑은 데는.
아,
예, 그거는, 예.
아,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저는 그- 갑자기 막 이렇게 간지럽게 막 올라오면서 해가지고.
아니, 아니, 그런 건 아니고, 비절개 뽑은 데는 원래 그렇게 하얀 점 흉터가 남는 거예요. 예, 짧게 깎아도 그런 게 크게 티는 안 나고, 아, 음.
아, 음, 그러니까 올렸을 때, 그러니까 염색할 때 이제 물어보길래 머리가 탈색되니까.
아, 네네네. 뽑은 데는 하얀색 점처럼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음.
오늘 일 년 차고 그때 모수로는 한 이천구백 개 이상 들어갔고요. 한 천삼백 모낭 정도 M자랑 측면 부위 라인까지 그때 디자인했는데, 어, 탈색을 되게 멋있게 연예인처럼 하고 오셨어요. 네, 이렇게 오시고, 네, 그때 우리 측면까지 이렇게 잡아놨죠. 머리가 좀 자랐나 봐요. 그죠? 여기 끝에는 좀 까매졌네요. 측면 라인까지 M자랑 측면 라인. 비절개 이천구백, 한 천삼백 모낭 정도. 음. 자, 반대로 네. 역시나 여기 측면 라인까지. 음. 음. 네, 이렇게 하시고요.